내 아바타 이쁘긴 하죠. 브랜드 짜서 저자야. 아야, 아파요. 아, 아파. 다들 근데 크리스마스인데 어디 놀러 안 가요? 뭐 친구든 여자친구든 아니면 가족이든 왜 이렇게 어디 놀러 안 가요? 뭐 저녁에 같이 먹으러 같이 안, 안 나가? 그리고 방송 봐야죠. 어. 언더브 야해요. 기다려봐. 이제 안녕하지? 아, 아파요. 참고로 얘는 정면은 안 야하거든요. 뒤돌면 야해요. 어, 아, 아야.
Oh, yes.
침을 갑자기 왜 벗어? 빨리 입어. 내가 진짜 누구 말하는 거야?
양말, 양말 하려 그랬는데 잘못했네.
이거 만목이 쓰면은 나랑 좀 쏠쏠한데 해가지고 지금은 자주자주 하는데.
오호, 예, 아. 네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, and a Happy New Year.